안녕하십니까. 8월 3일 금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는 폭염이 지속됨에 따라 무더위 쉼터를 지정해 시민들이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시는 관내 동주민센터와 경로당 등 52개소를 무더위 쉼터로 지정해 어린이나 노약자 등 폭염 취약계층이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폭염에 따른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을 많이 마셔야 하며, 폭염경보 발령 시 정오부터 오후 5시 사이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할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산업 건설 현장 등에서는 휴식 시간을 자주 갖고 실내 작업장에서는 자주 환기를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자세한 무더위 쉼터 지정 현황은 광명시청 인터넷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광명시 보건소는 여름방학을 맞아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무료 충치 예방 사업을 실시합니다. 관내 초등학생이라면 누구나 광명시 보건소 1층 구강보건실로 내원하시면 구강검진과 불소도포를 해드리며 치아 건강에 좋은 불소용액 500mL를 한 병씩 증정합니다. 또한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과 세 자녀 이상 가정의 경우 주민등록등본이나 건강보험증을 지참하시면 치아홈 메우기를 무료로 해드립니다. 검진을 받고자 하시는 시민께서는 광명시 보건소 인터넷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별도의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없이 미리 시간 약속만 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광명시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보물창고를 찾아서가 여름휴가와 폭염에 대비해 운영을 일시 중단합니다. 보물창고를 찾아서 프로그램은 매주 토요일 소하 이동 오리 이원익 기념관에 집결해 절골 약수터와 도고내산 오거리를 지나 가학광산 동굴에 이르는 탐방 코스를 3시간가량 도보로 답사하는 문화탐방 프로그램입니다. 광명시는 연이은 폭염에 따라 이달 18일까지 운영을 일시 중단하고 25일부터 운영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시민께서는 광명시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하시면 됩니다. 요즘 올림픽 경기 보느라 밤 늦게까지 잠 설치는 분들 많으시죠? 중계방송이 아니라도 연일 계속되는 열대야로 잠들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잠자기 전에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해서 체온을 낮추는 게 좋고요. TV를 보더라도 집안을 어둡게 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유도해야 TV를 끈 뒤 바로 잠들기 쉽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